안녕하세요, 김PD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민주당 얘기를 좀 한번 해볼까 해요. 그동안에 이제 국힘 장동혁 대표에 대한 이야기를 주로 많이 했었죠. 근데 이제 적을 알고 나를 알아야 <laughs> 백전백승한다고 <laughs> 민주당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볼까 합니다. 요즘 그 정청래 대표가 추진하는 그 1인 1표제, 그러니까 대의원 축소 논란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이제 이게 겉으로 보면 참 그래요. 민주주의 확대, 직접 참여 확대 뭐 이런 식으로 포장을 합니다. 근데 이제 깊이 들여다보면 이게 과연 그런 민주주의 확대인지 더불어민주당에 아니면 정청래 체제 만들기 프로젝트인지 약간은 좀 헷갈리긴 합니다. 제가 뭐 이제 그 민주당 사람이 <laughs> 아니다 보니까 저도 뭐 그 안에서 뭐 어떤 그 어떻게 흐름이 지금 잡히고 있는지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으나 그래도 나름대로 좀 조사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논란을 국민의힘 시각에서 냉정한 현실 정치 기준에서 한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요, 민주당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그 민주당에는 대의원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물론 저희 국민의힘도 대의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위원도 있고요. 전 대의원, 전국위원 둘 다 해봤는데, 이제 대의원은 이제 각 당협에서 이렇게 지정을 해요. 그래서 그 당협의 그 인구수에 비례해서, 그러니까 국민의힘 얘기를 제가 드리는 겁니다. 거기서 뭐 이제 그러니까 현직 뭐 지자체장이라든가 아니면은 그 의원이라든가, 그리고 또 당협위원장이 이제 선택을 하죠. 해서 그 책임 당원 중에 이제 거기서 규모가 있습니다. 뭐 200명, 200명, 300명, 300명 다 당협마다 그렇게 대의원을 선출을 합니다. 그리고 전국위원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청년 몫으로 이제 어렸을 때, 그러니까 좀 젊었을 때 전국위원 한번 해봤었는데, 그때 이제 새누리당 시절이었죠. 그때는 시당마다 전국위원들이 있어요. 도당마다 있는데 인원은 많지 않습니다. 저희 대전시당 같은 경우에는 그때 전국위원이 딱 4명 있었어요. 4명. 그래서 청년목, 여성목, 그리고 나머지 두 분 몫이 어떤 몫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아마 그 지정일 겁니다. 아마 시당 위원장님이. 그렇게 해서 그 전국위원이 있었고. 근데 이제 민주당의 그 대의원은요, 이게 뭐가 재밌냐면요, 얘네들의 그 민주당 당내 경선이 있을 때 대의원은 표가 달라요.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아무리 뭐 대의원이라고 하더라도 뭐 그 경선 때 표는 똑같습니다. 근데 다만 이제 저희 당 같은 경우에는 그 시당 위원장 선거라든가 뭐 광역 뭐 이제 서울시장 이번에 선거가 있었죠. 요때는 그 시당이나 광역시당, 도당의 모든 그 책임당원이 참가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대의원 투표제로 해요. 그래서 이제 대의원들이 이제 표를 갖고 있고 일반 그 당원들은 표가 없는데, 그 민주당은 이 대의원 표가 다릅니다. 제가 알기로는, 제가 남의 당이라 자세한 건 잘 모르겠는데, 제가 알기로는 예전에는 이 대의원 한 표가 60표, 70표까지도 그 부여를 해준다고 들었어요. 근데 지금은 한 20표 정도 요렇게 그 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민주당에서는 이 대의원의 그 표를 왜 이렇게 많이 주냐면 그 이제 그런 거죠. 그러니까 민주당의 그 당원의 분포가 호남과 서울에 집중돼 있다 보니까 그거를 좀 상쇄하자. 그러니까 이른바 그러니까 그 미국식 선거와 같은 거예요. 미국 그 대통령 선거는 그렇잖아요. 한 주에서 이기면 그 주의 대의원 수를 다 그 이긴 쪽에다 몰아주잖아요. 그러니까 왜냐면 미국은 워낙 땅덩어리 있고 인구가 너무 또 차이가 나는 지역이 많다 보니까 이제 그걸 상쇄하기 위해서 그 각 주마다 이제 대의원을 만들어 놓은 건데, 그런 거 비슷하게 이게 그 호남이라고 서울 쪽에 너무 많이 그 당원들이 있다 보니 다른 지역의 당원들의 목소리를 뭐 들어야 된다, 뭐 이런 식의 어떤 이야기로 제가 들었습니다. 제가 민주당 사람이 아니라 잘은 모르겠지만 여튼간에 그렇게 해서 대의원들이 표가 많다고 합니다, 민주당은. 근데 뭐 저희 국민의힘은 뭐 그렇진 않죠. 다 똑같은 한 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에서 벌어지는 일이 이 대의원 제도를 사실상 축소하고 일반 당원의 표 비중을 대폭 넓히겠다는 얘기죠. 똑같은 1인 1표제로 가면. 그러니까 명분은 좋습니다. 이제 더 민주적이고 일반 당원의 의사를 반영하겠다. 뭐 대의원 구조는 낡았다. 근데 뭐 여기까지 들으면 그럴싸하죠. 근데 문제는 왜 지금 이 시점이냐. 사실 이 대의원 표에 대한 얘기는 항상 도전자들 입장에서는 항상 나왔던 말들이었어요. 예전에 뭐 이재명 지금 현 <laughs> 대통령이 그 예전에 그 이 얘기를 꺼낸 것도 사실입니다. 1대1로 가자, 뭐 이제 그때 당시에 문재인 그 전 대통령하고 이제 경선 할 때 당시에. 그래서 지금 뭐 이게 어떤 흐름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제 민주당은 점점 더 강성당원의 중심 흐름이 생겨버렸죠. 이른바 개딸. 오직하면 지금 개딸들이 정청래 목을 자르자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뭐 몇 명 그 최고위원하고 사퇴를 하면 정청래 뭐 지도부를 무너뜨릴 수 있다, 뭐 이 정도까지 이게 지금 뭐 난리가 났는데, 그게 어떻게 그 개딸들이 난리가 난 거냐면, 이렇게 만드는 거 자체가 이제 정청래가 본인이 권력을 잡으려고 하는 어떤 계획이고 수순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 대의원 제도를 축소해 시켜버리면 그 정청래 등가성이 똑같아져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정청래 팬덤층이 다 이제 민주당을 장악한다. 이렇게 지금 바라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제가 볼 때에는 일단은 그래요. 저희 당에는 이런 대의원 표제가 없다 보니까 좀 신기하긴 한데, 그러니까 등가성이 민주당은 있다 보니까 좀 신기하긴 한데, 오히려 우리 당도 이런 대의원 표제를 좀 흡수를 한번 해보면 또 어떨까 하는 반대로 좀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니까 좀 대의원에 대한 어떤 그런 그 표의 등가성을 많이는 아니더라도 1대 10 정도? 그리고 대의원을 지금은 이제 당협위원장이 이제 물론 뭐 현직 그 단체장이나 뭐 그 의원들은 대의원에 들어가죠. 근데 이제 좀 이런 식으로 좀 바꿨어요. 물론 그런 분들도 들어가야 되지만 당원 경력이 뭐 몇십 년 이상이다, 당비를 얼마 이상 냈다 그러면 그 대의원으로 이렇게 해줘서 당에 그만큼 충성을 했으니까 한 표라기보다는 뭐 5표, 10표 요렇게 좀 주는 것도 저는 나쁜 생각은 좀 아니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뭐 저희 당에는 없는 거라 제가 이런 생각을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단순하게 그냥 국민의 한 사람을 시각으로 보면 이 민주당의 이번 개편 시도는 단순한 어떤 제도 개편이 아니라 당내 권력 싸움인 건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이렇게 민주당에서 이렇게 표의 등가성을 주는 게 그 지역 현장의 분위기, 민심, 공천, 현장 조직력 그 이런 거를 좀 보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정청래가 주도하는 흐름으로 이걸 없애버리고 정치 팬덤으로 당의 모든 결정을 하겠다, 뭐 이렇게 지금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저희 시각으로 보면 그 민주당은 좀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극단적 의견으로 좀 다수를 지배하려는 좀 그런 구조가 좀 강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팬덤 정치가 저희보다 훨씬 더 강하죠. 어떻게 보면 강합니다. 그러니까 대의원이 어떻게 보면 그 소외된 지역에 민심을 전달하는 최소의 장치인데 이를 없애면은 아마 민주당 온라인 댓글 정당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민주당도 좀 민심을 잃을 수도 있겠죠.
근데 좀 민주당이 또 이 제도를 밀어붙이면 국힘 입장에서 그렇게 나쁜 거는 저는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스스로 확장성을 버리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정청래 대표가 잘하는 것 같아요. <laughs> 저희 시각으로 볼 때 좀 잘해주기를 바라는데, 정청래가 이제 좀 뒤로 살짝 뺐더라고요. 지금 개딸들이 난리가 나니까. 그러니까 걔들 유튜브를 제가 좀 보니까 막 댓글도 장난 아니고, 지금 우리 지금 장동혁 대표 좀 물어뜯는 그런 분위기는 세 발의 피더라고요, 피. 얘들 아주 무섭습니다. 그래서 정청래가 이 대의원제도를 없애려고 하는 것은 아마도 정청래가 꿈꾸는, 예? 이제 그런 대권으로 가기 위한 하나의 어떤 길이라고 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민주당 사람들이 판단하는 대의원의 표심은 좀 안정적이라고 보는 것 같아요. 좀 지역 민심을 중시하고 정청래한테 약간 좀 불리한, 반대로 강성당원들은 정청래의 어떤 그런 핵심 지지층이고, 요런 게 정청래의 정치의 어떤 생명줄이다. 이렇게 지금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당에는 없는 제도라 저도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이 제도가 좋은지 안 좋은지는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그 표의 등가성을 준다는 거에 되게 이해가 안 갔는데 어떻게 보면 이해도 됩니다. 반대로 저희 국힘 입장에서 보면 국힘은 경상도 표심이 강하죠. 당원이 대부분 경상도 쪽에 집중돼 있으니까요. 그렇게 따지면 어떤 그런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나름대로 대의원 제도에서 표의 등가성을 줘서 밸런스를 맞추는 부분도 없지 않아 좀 필요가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도 또 듭니다. 근데 중요한 건요, 이제 우리의 대응이죠. 이제 저렇게 좀 자중지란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대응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당이 좀 뭐랄까, 참, 근데 이것도 웃겨요. 당내 민주주의 강화라는 이야기들을 지금 많이 쏟아내고 있죠. 근데 오늘도 지선 경선 문제 갖고 3대 7이냐, 5대 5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제가 저번 시간 말씀드렸지만 그거 별 중요한 거 아닙니다. 그거 아무 의미 없어요. 3대 7이든 5대 5든 어차피 네임밸류 있는 사람들이 결국에는 당내 경선에서 이기게끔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그런 정치 신인을 키우기 위해서 가장 좋은 거는 어떻게 보면 전략공천일 수도 있어요. 저는 장동혁 대표가 참 전략공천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상. 그래서 어느 정도 인물을 싹 바꿔놓으면 그거만큼 그 국민들이 느끼는 신선함은 없다고 저는 봅니다. 그게 확장이고 이제 그게 어떤 그런 그 당이 가야 될 모습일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뭐 다시 본론으로 해서 보면 그 민주당 문제를 저희는 좀 당내 민주주의 실종 이런 프레임으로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쟤들이 잘하는 게 뭐 중도 확장 뭐 이런 얘기잖아요. 저도 뭐 가끔 중도 타령하고 하는데 이 중도라는 게 참 그래요. 이 정치에서 중도는 없습니다. 어떤 사안에 따라 다 자기 입장이 있는 거예요. 근데 마치 이 중도라는 어떤 그런 층이 있는 것 마냥 이렇게 포장을 하고 그 사람들이 뭐 마치 뭐 이 극좌나 극우보다는 더 똑똑한 사람처럼 무슨 선민의식으로 이렇게 포장을 해놓는 이 중도라는 개념이 있어요. 근데 사실 그게 중도인가요? 그냥 무당층이지. 무당층, 정치에 관심 없는? 어떻게 말하면. 그게 저는 중도는 없다고 생각하는데 그 없는 신기루를 우리가 언제까지 쫓아야 될지 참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당도 그래요. 이게 그 어떤 그 팬덤을 쫓아가는 거는 그렇게 좋지는 않죠. 사실상 당의 주인은 당원입니다. 당원이 주인이죠. 그래서 그 당원의 말을 잘 들어야 하는데 어떨 때는 보면 한 명의 한두 명의 정치인의 팬덤화가 돼버려서 너무 맹목적으로 따라가면 그것도 좋지 않은 모습이긴 합니다. 물론 저도 장 대표를 응원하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민주당처럼 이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힘은 이 점을 좀 적극 좀 활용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활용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좀 정리를 해보면요, 이러는 것 같아요. 이제 민주주의는 어떤 그 숫자의 문제는 아니죠. 숫자만 많으면 되는 게 아니라 깊이도 있어야 되고 책임도 있어야 되고 좀 다양성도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뭐 대의원 제도라는 게 저는 솔직히 좀 갖고 왔으면 좋겠어요. 저희 당에. 민주주의를 보완하는 하나의 장치인 것 같고, 그래서 오히려 그 정당의 좀 건전성이 좀 있어질, 좀 건전성이 좀 확보될 것 같은 그런 좀 느낌이 듭니다. 제가 오늘 조금 그 말이 버버대는 것 같긴 한데, 왜냐면 이제 남이당 얘기를 좀 하고 거기 제가 경험하지 못한 그런 제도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니까 조금 좀 그런 게 있네요. 여하튼 간에. 그리고 또 이런 얘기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 환율이요, 1,500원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민주당은 경제를 모르는 집단이죠. 한마디로. 그들은 말로 경제를 풀 수 있다고 지금 생각하는데, 이러다가 이제 그 국민연금기금까지 이 환율방어에 쓰게 되면 정말 이거 그 우리 다음 세대의 미래는 없는 겁니다. 저도 지금 나이가 50이 조금 넘었는데 저도 이제 국민연금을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 정말 고민스럽습니다. 여하튼간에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요, 민주당이 좀 자중지란, 그리고 또 환율 위기로서 오는 어떤 그런 리스크들, 이런 것들을 국힘이 좀 잘 이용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좀 더 화끈하게 더 멋있게 어떤 그 대안을 가지고 국민들을 설득하는 그런 정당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하튼간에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어떤 그런 그 민주당의 상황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는 어떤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제가 조금 공부를 더 했어야 되는데 민주당에서 아는 게 별로 없다 보니까 민주당이 아는 것보다는 그쪽 제도에 대해서 아는 게 별로 없다 보니까 조금 말이 좀 꼬이는 경향이 좀 있었습니다. 여하튼간에 다음 시간에 좀 더 공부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피디였습니다.